네. <clears throat> 인재근입니다. 외통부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굉장히 중복되는데요. 안타까운 건 우리가 직접 왜 로켓을 발사하는지, 지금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발사하는 게 굉장히 안 좋다, 위험하다, 이런 거를 직접 얘기할 수 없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12월 4일 미국 워싱턴에서 미국 주최로 북한 문제에 관한 한미일 실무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장관님, 그 실무회의의 주요 합의 내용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고요.
네네.
다음으로는 장관님, 그 미국의 임성남 본부장의 그 회의 결과를 언제 보고받으셨는지 이렇게 연달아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의 내용에 대해서는 회의가 끝나는 대로 바로바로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미일의 이제 실무 협의에서도 아까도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미일 삼국이 외교적인 힘을 모아서 북한이 발사를 중지하도록 하는데 끝까지 노력을 하자 하는데 합의를 했고요. 다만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발사를 감행할 경우에도 대비해서 그 이후의 상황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도 협의를 했습니다.
예, 곧바로 이제 그 보고를 받으신다고 그랬는데, 예, 저희가 이제 연합뉴스에서 12월 5일 새벽에 이제 그 임성남 본부장의 말을 인용해서 한미 실무 회의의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네네. 네네. 네네.
외통부에 우리가 물어봤을 때 아직 미국에서 자료가 오지 않았다 이런 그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제가 한 것입니다.
아, 네네. 아마, 예, 본부장이 이제 저한테는 또 바로 전화도 하고 하기 때문에 합니다만 아마 실무 과외는 조금 문서 정리가 늦어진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다음에 통일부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장거리 로켓을 발사하면 지금보다 북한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겠다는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도 한국 경제가 그 활력을 찾기 위해서는 오이사 조치를 완화하고 남북 경협을 활성화해야 할 필요가 있는 시기인데, 하필이면 이때 또 장거리 로켓 사건이 이렇게 터졌는데요. 지금보다 더 제재를 강화한다면 남북 교류 협력이 모두 정지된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장관님의 견해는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국제사회와 함께 협조를 해서 이러한 그 도전적인 행위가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없도록 제재하는 것은 그건 분명히 해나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러한 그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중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정부로서는 이 남북 관계가 이미 상당히 경색돼 있고 또 상당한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와 공조해서 제재하는 것은 그대로 하되 가급적이면은 남북관계 향후의 발전에 너무 큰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고려해가면서 원칙을 지켜나갈 생각으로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인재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정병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